계속 이어서 에러를 잡아보겠습니다. Visual Studio Code가 응답이 없네요. 자, Visual Studio Code 하나 종료하고 다시 띄웠습니다. 이게 뭘 말하는 거죠? Could not be resolved to an ng module class. 아, 찾았습니다. 그 declaration 쪽에 지금 어 여기 정의가 안 돼 있었네요. 여기 정의가 안 돼 있었네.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세 개가 아닌 것 같아요. 어, 여기 지금 못 찾는다고 나와 있죠? 두 개. 예, 두 개가 맞는 것 같거든요. 일단은 compiled successfully 떨어졌고요. 한번 접속을 해볼까요? 뭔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 보니까 이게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은데. 자, 이럴 때는 에프 십이 번 해가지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에프 오 번. 음, 뭐가 에러가 좀 떨어지긴 하네요. 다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아, 에러, 에러가 뭘까요? 음, 요걸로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복사해가지고 어, restart를 해보라는 얘기가 있는데 한번 해볼게요. 자, restart 다시 해봤습니다. 아, 이쪽에 component가 이상한 게 들어가 있었네요. 이쪽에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까 전에 그 에러가 appears in the ng module imports에 나타났다, 그런 얘기 같네요. 자, 일단은 떴고요. 어, 요거는 디폴트 화면이고 drag drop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어, 근데 뭐가 안 나타나네요. 뭐 파일이 올라간 것 같은데요. 일단 Bootstrap이 없어서 Bootstrap을 설치를 하겠습니다. Bootstrap을 설치를 해도 이거 그대로네요. Angular Core Testing 이걸로 해볼까요? 음, 에러가 나오네요. 아, 엔피엠으로 install하면 안 되네요. Core는. 아, 그래서 ng update로 해야 되겠네요. 이걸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force 옵션 줘가지고 했습니다. 요거는 저장을 하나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까 전에 npm install angular core 했더니 지금 없다고 나오네요. 자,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ng version 해보면 아까 전에 십 점대로 나왔었는데 어, 업데이트하고 음, 실행 십일 점 core, core도 십일 점대로 업데이트가 됐네요. 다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요렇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그냥 이렇게 텍스트로 나와버리거든요. 아, 이게 왜 안 나오는 거죠? 지금 보면은 여기 어, 요렇게 뭐 파일을 일단 drag and drop 이미지 업로드 하는 거는 어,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 어, 마무리하겠습니다.